모르겠네.
형.
어, 현제 하자. 테테전? 하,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아씨.
미리 이백 개 고맙다.
저 뭐 부종 잘하는 프레임 있죠. 테테전 제가 진짜 존나 잘해요. 임진묵까지 이긴단 마인드예요. 테테전 진짜 부종자, 부종한테 아무도 안 진단 마인드야 진짜.
목표 위치는
아.
이게 실력 차이란 거죠, 이게 부종전.
아, 개뽀록으로 밀렸네 진짜. 아, 센터에서.
어, hi.
아니. 야, 민철이랑 현제랑 명운이랑 누가 팀플 제일 잘해?
나지.
내가 제일 잘하지.
민철이가 제일 잘해? 그 다음은 누구야?
나지.
현제.
현제야?
어이가 없네 진짜.
현제야.
예?
형 테테 잘하지?
형 진짜.
민철이가 이겼어?
아, 네, 그냥 압도했어요.
아, 민철이 근데 테란 잘하던데?
다시 한번 무조건 이긴단 마인드죠.
아니, 난, 아,
현제가 무조건 잘
아, 내가
왜
못해.
라인을 센터에 너무 잘못 긋고 있었어. 가로로 그었어야 되는데.
현제 이기고 자랑하지 마라 민철아. 어?
어?
현재는 누구, 누구나 이기잖아.
너 나한테 테테 졌잖아. 뭐야?
뭐가?
아, 그런 애였어? 현제?
부종 제일 못하는 애 왔다.
누구 현재 왔어?
테란 제일 못하는 사람 왔네?
내가 짤게 그럼.
그러면 명운이가 짜. 오케이.
저기 저기 누가 짜?
지성이요?
말아.
제가 짤게요.
어때?
일타 현제, 재호, 지성, 명운, 민철.
어때?
어?
아, 뭐야, 지성아.
어휴, 지성아. 어휴.
이거, 이거 한번 다시 탈까? 아니면 그냥 그대로 할까? 어떻게 할래? 다시 타는 게 낫겠지?
뭘 뭘 다시 해?
개인전 이거 동족 두 개인데 다시 하는 게 낫지 않나? 아닌가?
그러죠?
아니
어, 한번 다시 하자.
네?
어쩔 수 없지 재호야.
아니, 다시 짜. 야, 동족.
아니
야, 시청자분들도 타종 보고 싶어. 동족 보기 싫어.
그래, 아니, 명훈이 맨날
그래, 명운이 형.
아니
저조만 하려고 하지 말고.
네. 민철이 형 만나서 신난 건 알겠는데요.
아니 재호야 너 밥 아우 진짜.
어, 동-
저도,
야, 동족 두 번은 한번 타야지, 그래도.
그래. 삼 대 삼인 종족 두 번은 좀 그렇지.
또, 또 나오면 어쩔 수 없이 그냥 다시.
아니 그러면 엔트리 우리가 불리할 수밖에 없잖아 재호야.
아, 예.
그렇게 되면
왜?
왜 불리해?
아,
왜, 왜, 왜 불리한데?
야, 우리가 이기는 것도 중요한데 재밌게 하는 게 더 중요하지, 명운아.
그래.
어?
우리 저그가 지성이 만나야 되잖아 그럼 무조건.
그래, 아니, 명훈이 형.
어?
있잖아.
그치.
아니 왜 지성이
현제랑 지성이 만나야 되잖아. 재호가 민철이랑 하고. 그럼 무조건.
어 그렇게 해 그러면.
다시 안 탈 거면.
무조건이 아니죠.
그런가?
재호형 저만 해도 되잖아요.
그치.
<clears throat>
모르는 거지 그거는.
그러네, 모르는 거네.
그래?
그러니까 같이 타가지고 이번에
한번, 야, 한 번만, 한 번만 다시 타자.
한 번 더 한다.
야, 한 번만 다시 타자.
어, 야, 지성아 다시 짜봐.
네.
알았어.
어, 그럼 동족, 동족 좀 그러니까.
안 되겠다. 현재가 짜는 게 낫지 않나?
아, 현, 현정 형이 짤래?
내가 짤게.
김명운 킬러?
오케이.
현제가 짠다고?
이번에 동족 나와도 바로 갈게요. 준비됐습니까?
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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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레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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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무슨 왜 이렇게 생각 오래 해.
아, 아,
아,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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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진짜.
네, 편하게 짜요.
아니, 어떻게든 나 만나고 싶어?
이번엔 동족전 나와도 상관없어?
어, 이번에 그냥 갈게요.
어, 어, 해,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그냥 하고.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쓰리, 투, 원.
그,
밀장, 밀장.
아, 뭐 똑같네.
근데 그게 그거다.
비슷하네.
근데 어떻게
똑같네.
아, 그게
어떻게 해도 좀
똑같네.
그거다.
빡세다. 어떻게 해도.
그러긴 하네.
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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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막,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 명운이 형.
찐막, 찐막.
괜찮다는데? <laughs>
명운이 형 자기가 쪄서 하려고.
아,
그냥
아, 랩
아, 찌마 그럼?
하자.
할게. 랩 할게.
네.
아, 뭐야, 그냥 해?
오케이.
어, 리볼버 어센 투온 폴리 이클 순이에요.
오.
어차피 네 명이니까.
아, 재호 형 그러니까 왜 다시 했냐.
어?
명운이 형 왜 이렇게 약한 모습 보여, 형답지 않게.
그래.
그치, 요즘 다들
아니야.
언제부터 랩, 랩을 따졌냐.
리볼버 할만한 마인드잖아.
아니 아까 나랑 할 때는 좀 센 모습 보이더니만.
그래.
아예,
잠깐만요. 그, 제 방 또 사다리 나왔거든요. 의리 사다리 사백 개.
잠깐만 너는 오
예, 잠깐만요.
설마 저희 다 같이인가요?
너는 테란만 해 지성아.
형 팀만인가요?
어, 다 같이 한다고 합니다. 예, 예.
와,
잠깐만요.
야,
오 이거는 히든이 있겠다 무조건.
야,
잠깐만요.
어 캔러시 안 하려고 하는데?
오,
안 하겠다 캔러시.
안 해도 좋지, 리볼버는.
하는 척만 하겠네.
음.
아, 아.
이게 나왔다.
하는 척만 할 거라서 어차피 하진 않을 거야.
민철, 일장, 지성, 재호.
깨 찍고 하는 척 하는 게,
아니 어쨌든 둘은 네, 다섯 마리 나왔네. 이득이지 이러면.
어,
취소하면 돼 이제. 할 생각이 없었어 현재도 지금. 취소하고 오케이.
오, 나이스.
그리고 다섯 마리 나오겠으니까 나쁘지 않아.
자, 탈게요.
네.
민철, 지성, 일장, 재호 순서예요. 민철, 지성,
몇,
오호호, 상대 팀이 먼저.
일장, 재호 순 사백 개.
몇 개인가요?
사백 개요.
아, 사백 개. 이거 백, 백, 백 떨어지는 그런 느낌인데.
민철, 지성, 일장, 재호 순.
숫자가 딱 예쁘긴 한데, 뭔가.
약간 그걸, 아, 뭔가 히든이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우리 팀이랑 저기랑 바꾸는 거 그런 거 아닐까?
오, 예리한데?
우리 팀이랑 저기랑 바꾼다고? 누구랑 바꿔?
어, 나랑 뭐, 재호 형 뭐.
근데 그게 순서를 이게 할 수가 없으니까 바꾸기 애매하지 않을까? 그거는?
두 번째가 누구였지?
나.
어, 이백 개.
어?
이백 개? 민철이 이백 개?
네, 이백 개.
예?
지성이는?
뭐 이거 그냥 뭐 저도 이백 개 할게요 그러면.
어?
어?
에?
왜? 히든 있어요? 히든 없어?
제, 아, 뭐 민철 형이 백 안 한 이상 뭐 어쩔 수 없지.
잠깐만. 아이고, 망했네요. 아이고.
뭐야?
두 백 개씩 아니면 제호 독식.
아.
아, 아, 백 개씩 했어야 되나?
아유, 욕심을 부리면 어떡하니, 민철아. 어? 이 김민철이 조진 거예요. 저는 분명히 기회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괜찮아, 지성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일장형도 못 먹었어.
어?
맞아, 일장이 형이 도복 나가지 저거는.
아, 저걸로 들어가. 들어갔다. 저걸로 들어갔다. 하나 개꿀?
아니 이게 왜 괜찮아? 안 괜찮지?
어? 이거 좋은 거 아닌가, 이거?
아니 별풍선 못 먹어서 안 괜찮다고.
이거 이거. 아, 아, 아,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probe 못했어.
어 이게 들어가?
아. 아,
아,
게이더,
개말렸다.
개말렸네.
게이더.
이겼다 김명운.
하나 더 말리는데.
아, 이 링 하나 들어갔다고 게임을 이겨?
김명운 이거 저글링 한 마리 들어가면 이기지. 음.
좀 말리네. 좀 많이 쬐나 보네?
근데 민철이가 진짜 자기 컨셉질을 한다고 진짜 너무했다, 이백 개는.
그러니까요.
자기 혼자 컨셉질 한다고.
왜 그냥 나랑 지성이랑 사이좋게 하려고 그랬지, 나는.
와. 아니, 굳이 우리 팀만 할 수 있는데 같이 했는데 그거를 또, 야.
서운하긴 하네.
아, 근데 원래 이거는 삼 대 삼 할 때는 국룰이에 상대팀 멘탈을 파괴시켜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어어, probe 잡힌다?
아, 잠깐만. 아, probe.
아, 현재야, 집중해라. 뭐하냐.
아, 아. 안 잡히겠지?
안 돼, 안 돼, 안 돼! 오씨.
아, 잠깐 셋이 원질 잠깐만. 아, 아, 빼, 빼.
삶아.
튀어, 튀어, 튀어.
좀 빡세겠는데, 상황.
마당에 스타게이트 지었구나.
어?
왜 이렇게 빨라?
링을 좀 많이 찍었다. 링올인 갈길 생각인데?
아, 이거는 딱 봐도 링발 때 한번 수식이지, 민철아.
그러네? 아, 한번 들어가겠다.
어?
아니.
빨리 잡아봐, 빨리.
링발 때 이거 한번 쓱 찔러보기,
어, 잘 잡았다.
아, 셋이 질러, 나.
찔러보기.
빼고 하나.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유리해, 우리?
까비. 아니에요.
링 하나 쌩까잖아요.
이거 원질 원프로브 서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잖아.
어, 찍고 들어가, 찍고 들어가. probe 찍고 들어가. 찍어봐.
드론 쬐네?
안 하네.
아, 그냥, 그냥 한번 쌩까보려고 했었네.
음.
와, 이 원링이 근데 서치 다 하고 있는 게 너무 큰데?
편하지, 저거. 어, 나이스 잡았다.
어?
오케이.
오케이.
거슬린 거 잡았다.
뭐 사실 저 저글링 하나로 크게 한 건 없어.
음, 아예 없어.
잠깐만요. 우리 사다리 한 번 더 나왔거든요.
어?
어?
이제 사다리 다시 탈게요.
네.
오버만 바로 안 찍히면 좋겠다.
너무 잘생겨.
자, 일장 민철 지성 재호순입니다.
일장 민철.
몇 개죠?
일장 민철 지성 재호순 사백 개.
음. 그러면은 저는 이백 개 하겠습니다.
뭘까?
음.
이백 개 확실한가요?
<laughs>
뭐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제가 기회 한 번만 더 드릴게요. 진짜 확실한가요?
어, 어, 잠깐만. 아, 저 그러면 백 개 하겠습니다.
어, 백 개 확실한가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백 개 확실합니다.
번복 없이 백 개?
네. 어, 개 무섭네.
오케이. 그럼 그 다음, 그 다음 민철.
아, 근데 이거 똑같이, 그치.
민철이 형, 이거, 이거 똑같은 건 아닐 거야, 형. 똑같은 건 아닐 거야.
근데 왠지 일, 이, 삼, 사 이렇게 바꾸길 수도 있어.
어?
일, 이, 삼, 사 바꾸기요?
일, 이 이렇게 바꾸고 삼, 사를 바꾸고.
아니, 그래서 몇 개 먹고 싶은데, 민철아.
오.
그러면은 잠깐만.
아, 근데 저거 왜 저 있냐, 이거 게임?
아, 나도 그러면은 나는 그러면은 저기 뭐야 삼백 개.
어?
와, 진짜 쓰레기다.
진짜 저 형은 진짜 욕심이.
아, 쓰레기다, 진짜.
아니,
와,
아니, 이거는 컨셉질을 넘어섰는데?
와.
씨, 뭐, 뭐야요?
<laughs>
뭐 있어요?
아까랑 미션 똑같아요. 또 백백백백 아저씨 제우 독식.
와, 똑같은 거였어? 씨,
재호 재호 형 근데 내가 먹여줬다.
와, 아니, 난 기회를 준 건데.
야, 아니야 재호 형, 나 형 형 잘 되라고.
와, 진짜 김민철 개쓰레기다.
형 잘 되라고 한 거잖아 내가.
와, 어, 전,
야, 이거는 별도 못 먹고 이미지도 못 챙기고.
전 게이다?
아, 근데 뭐하냐, 이 형?
이거 왜 떨리고 있지? 질럿에?
이거 질로 막으면 저거 괜찮은 거 아니에요?
뭐,
개 털린 거 같은데, 이미?
니 많이 털렸나?
드론 숫자 봐봐.
드론은 많긴 한데, 드론은 열 개인데?
아니야, 아니야. 적은 거임.
오해처리에 본진에 별로, 아, 마당이 별로 없어.
어, 하나 씌워드릴게요.
해철이도 다섯 개고.
커세어 잘 모았는데, 우리 몇,
돈은 있는데 삼 회 아니 해처리 하나 지을 돈은 있는데 왜 안 됐지? 어, 나는 이거 형 sunken 짓고 하면 저거 괜찮은 거 아니에요?
이게?
근데 챔버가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챔버가?
그, 그냥 저 있는 거 같은데, 난?
참, 참보가 없네.
챔버가 없구나.
잠깐만요.
히드라를 찍었네?
뭐야? 히드라로 이 맵에서 끝내게?
히드라를 왜 했지? 그냥 뮤탈 스컬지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뮤스로 커세어만 잘 잡으면.
다행이다.
저저를 안 만나가지고 다행이네, 명훈 형이랑.
우리 우리도.
근데 육햇을 안 짓네, 이 형.
그렇게 왜 이렇게 안 치지? 히드라를 막 뽑고 있는데 지금?
하세요.
센터, 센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잠깐만요.
또 나왔어?
또 나왔어요.
어허.
사다리 탈게요, 또.
또 사백 개인가요?
네, 또 사백 개예요.
설마 또 똑같겠어?
아씨. 어, 그럼, 서- 어, 잠깐만.
아니 근데 경기력 너무 서운한데 저거?
민철, 지성, 일장, 재호순이에요.
민철, 지성, 일장, 재호.
아까랑 순서가 똑같네요, 또.
아,
자꾸 민철이가 일 받아 아닌가?
진짜
민철, 지성, 일장, 재호순.
방금은 이빠였어.
이번에도, 이번에도 뭐 똑같을라나?
사백 개 해 그냥.
이번에도 똑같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아, 아니 뭐 삼연벙 마냥 이게 설마 똑같을까?
사백 개 해버려.
아, 이번에는 그냥
그냥 형 속눈새 치고 그냥 해봐. 똑같이.
사백 개.
아니, 똑같다고 생각하고 해보라고요. 그, 아, 진짜.
아, 진짜 끝도 없다, 끝도 없어, 욕심이.
똑같아?
아, 미션 또 똑같아요. 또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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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니지, 재호 덕시.
우리 나, 나눠주고 싶다고 지금 계속 똑같이 거시는
와,
아, 아니 내가 제일 끝에 있는데 자꾸 그걸 생각을 안 하냐.
거잖아요.
민철이가 저저 빌드빨 먹힌 이유가 있어.
아, 내가 빌드를 못 먹는 이유가 있네.
어, 심리전이 안 되네.
아이고.
와, 진짜 저요?
사백 개 고맙습니다 또.
아, 우리 재호 형 많이 벌었다.
아, 진짜 김민철이 막 순서 나왔어야 되는데.
음.
음.
아,
아니야, 민철이는 마지막 나왔어도 이백 개 할 놈이야.
<laughs> 어, 내 게임이 가 있는데? 인구수 왜 이래?
그러네.
아니 명운이 형 요새 뭐 무슨 일 있어?
본진 드론이 여덟 마리네?
아니 왜 본진이 왜 여덟 마리밖에 없어 얘?
아니 그니까 이상해 뭔가.
음, 뭐야, 공이업을 했네, 우리. 그리고?
어이? 투포지도 아니야?
어?
뭐야, 왜 공이업 했대?
공중 방업이 돼 있다?
토지 생각해서 그런.
공중 방어는 뭐 할 수도 있는데.
공중방어 뭐 원래 하는 거니까 상관없네.
어, 공 이업은 좀 신기하긴 하네.
토스 공이업이 돼 있어가지고
이거 셋이 잘 들어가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들어가기 좀 부담스럽긴 해.
템이 없잖아.
아, 템이, 없- 아, 템은 안 왔구나.
어. 드라텐 갖추고 그냥 멀티 먹는 게 제일 안전빵이긴 해.
어, 잠깐만요. 저 또 나왔거든요.
<laughs>
잠시만요.
아이, 설마.
아니 히드라 공업 원, 어 됐다.
또 사백 개인데 잠깐만요.
공일업 타이밍 맞춰서 가나?
사다리 탈게요.
설마 사연봉이겠어.
자, 이번에 지성, 재호, 일장, 민철순이에요.
아, 내가 마지막이네.
지성, 재호, 일장, 민철순.
아, 설마 사연봉이겠어, 이거?
네, 욕심을 버려야 돼, 근데 욕심을.
아,
어?
그래. 나 욕심 버릴게. 백 개?
어?
백 개?
네.
안희정!
백 개?
네, 백 개.
오케이. 그럼 저도 백 개 하겠습니다.
어?
어, 그러면 뭐, 답 나왔는데?
그럼 제가 이백 개 하면 되나요?
아이, 장희 형, 그럼 형이나 민철 형이랑 다를 게 뭐야.
근데 이번에는 그걸 수도 있어.
형, 민철이 형 똑같은.
오히려 백백백씩 제오 독식 이런 걸 수도 있어.
어, 이거는 이백 개 하겠습니다.
이백 개요?
네.
아하. 저도 또 기회를 드렸는데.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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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니시 또 제호 독식!
어?
또 백 개입니다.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다들 욕심이 많아, 진짜. 왜 그래, 다들.
아니, 근데
아, 난 우리 팀이라서.
아이고.
어.
일장이 형이 근데 너무 욕심이 과하네. 나는 웃음 주려고 한 거지만 이거는 어,
아, 그래? 아, 아, 미안하다.
어, 좀 아쉽네요, 형.
와.
어.
아하. 기회를 제가 여러 번 드리는데, 아이고.
이래, 이래가지고 삼연봉을 당할 수밖에 없었네.
아, 이게 당할 수밖에 없었네.
어, 삼연봉 당할 수밖에 없었어, 진짜.
<laughs>
음, 진짜 오형 배 터지겠다, 터지겠어.
아, 오케이.
아, 따뜻하네.
재울이 많이 먹었으니까 경기력으로 보여주겠다, 이제.
야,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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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오케이.
뭐하냐, 근데 저거, 이거?
아니, 아니, 근데 저거 이 컨셉이 뭐죠, 이게 대체?
뭐하는 건지 나 모르겠어.
그냥 그, 할 게 없으니까 지금 그냥 손 가는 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답이 없으니까.
아이고, 사백 개 고맙습니다.
아니, 명운이 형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어?
글쎄요.
네. 지금부터 운영하면 못 이기나요? 그래도 인구수 백오십인데.
안 되죠, 안 되죠.
오.
싸움이 안 되지, 싸움이 이게.
근데 이게 방업이 안 돼 있는 토스라서
근데 이게 병력 수가 너무 많아갖고
히드라의 뺨때기 맞을 수도 있어.
어, 토스 막 싸운 거 같은데, 그냥 찍어 누르는데?
막 싸워도 이기지, 근데.
적어도 공이업이 안 되네.
어, 당연히 어서 오고.
명운이 형 억타 중이야?
진짜 이 정도면 억탄데. 이래서 저저전이 하고 싶었나 보네.
아.
저전에 목을 매는 이유가 있었구나.
아니, 근데 아까 사이즈 좋지 않았어?
안 좋았어요. 아, 그,
아니, 사이즈는 근데 처음부터 안 좋던데요? 리볼버석이 나와가지고.
아까 그 커세어 털리기 전에 그냥 레어 터졌을 때. 좋은 건가요?
아니, 그냥 져 있었어.
근데 애초에 포토러시 그 페이크에 드론 막 다섯 개 나오고 그랬었잖아.
아, 맞다, 맞다. 그랬었다.
아, 그냥 져 있던데요?
어, 옵저버.
후보 잡혔다.
그냥 스톰 두 방으로 잡아라. lurker 하나밖에 없으면.
그러네.
럭커가 하나밖에 없네.
근데 아홉 시 날리고 여섯 시 까면서 저거까지 어떻게 막아낸다면?
이건 못 막지.
옵저버가 없었는데, 아, 러커만 좀 더 있었어도.
다시 스톱. 와우, 와우.
너무 아파.
야, 얘 공삼업 찍었는데?
에. 어, 뭐야, 옛날 토스인데?
리볼버는 이렇게 해도 이긴다는 건가?
어, 여섯 시 날라갔다. 아, 드라가 나와서 날라갔다.
어, 잠깐만요. 의리사다리 또 나왔거든요.
어?
잠깐만요.
나 일 빠져.
아, 어, 빨리 끝나기 전에 갑시다.
내가 판 만들어줄게.
이번엔
일장 민철 지성 재호 사백 개입니다.
백 개요.
저도 백 개요.
잠깐만. 아,
지성이.
근데 이번에는 못 먹어도 백, 백, 백 해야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이거 나도 백 개 할게.
이 사람 심리가, 사람 심리가 어쩔 수가 없네.
백 개, 어, 백 개 해볼게요. 이거 못 먹어도 백 개 할게, 이거. 백 개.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맞나요?
어?
뭘 어떻게 돼?
어떻게 되는 거지?
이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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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인데, 어, 설마 다른 거야?
음.
이거 뭐였는데?
아, 다, 다 백 개씩 맞을 거야.
아,
제가 제일 적을 시 사백 개 독식이었는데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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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어, 원래, 아,
어허.
백 나와서 다 백 개씩.
음,
어, 그래도 이번엔 나눠 갔네.
그래도 오연봉이었는데 그래도 한 번은 막았네.
와, 인구도 더블 스코어야.
근데 토스도 지금 불안해.
아이고, 백 개 감사합니다.
공격 나가기가 멀티 깨지면 토스도 질 수도 있어갖고.
고맙습니다.
상황, 상황은 이겨있긴 한데.
인구수 두 배 차인데?
그러니까 멀티 깨지면 불안해갖고 못 나, 지금 쉽게 못 나가는 것 같은데.
음, 말랐구나, 토스.
와우.
잠깐만요.
또 나왔나요?
그 지성, 지성 일장 민철 주시면 돼요.
설마 또?
지성 일장 민철.
아,
지성 일장 민철. 그 또 나왔거든요. 사백 개.
어허.
어?
어, 뭐야?
잠깐만요.
킹버는 다르다.
어, 뭐야.
이번에 어, 재밌겠는데?
그랬겠다.
어, 지지 나오겠는데? 빨리 해야 되는데?
자, 지성 일장 재호 민철 순이에요. 지성 일장 재호 민철 사백 개.
지성 일장 재호 민철.
환기하겠습니다.
어?
빵개?
한 개?
그럼 나 이백 개?
류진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제호방 사다리요.
아, 백 개 감사합니다. 류지현님.
한 개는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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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팀플 해야 돼 이제.
끝났어요. 예.
어?
왜요?
뭐, 뭔데요, 형님?
뭐였는데?
두백 안일씨 김명운 독식.
아,
아.
아! 아, 진짜 짜증난다.
지성아.
아, 아, 나 진짜 이게 더 짜증나는데?
아, 지성아.
아, 류지현님 백 개 감사합니다.
와. 아, 마지막엔 좀 속 나가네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기세 다 떨어졌네.
아, 진짜.
아, 맵, 맵 뭐야.
아, 많이도 나오네. 아, 진짜. 에이씨.
뭐지?
자, 겨울왕국 만들어주세요.
곽트코이님 사백 개 선물
겨울왕국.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 있을게요.
위리 사다리요.
내려가세요.
아이고, 곽트코이님 사백 개
아, 네.
어?
아, 현재야, 잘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명운이 형 진짜 못하더라. 내려가자.
아,
뭐야 이거?
그러니까 저조하고 싶은 이유가 있었네 저요.
아, 심플, 심플 이기면 돼.
아, 팀플 이기자.
됐어.
아니, 푸, 푸볼버, 씨.
아, 명운이 형 경기력이 좀.
아니, 푸볼버 진짜
아, 형 무슨 일 있었어요 요새?
잘했는데.